자, 혹시 모를 구멍을 메우는 것은 물론 고등 내신 수능까지 커버하는 완전학습 Grammar. 자, 이번 강의는 오형식 일반 동사입니다. 자, 오형식 일반 동사. 자, 지금 음, 여기 표가 하나 있는데요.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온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이 동사는 오형식 동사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각이나 사역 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가 오는 경우를 지금 여러분들 시험 대비 이 범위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형식이니까 당연히 그 뒤에 지금 이렇게 목적어가 오겠죠. 그 다음 오형식은 목적어 다음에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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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이미 뭐 배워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에 지각이나 사역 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왔을 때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 to 부정사를 쓰게 되어 있죠. to 부정사를 쓰게 되어 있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 오형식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메뉴에 써놨죠. 여러분들 유튜브 선그라스 티비, 그라스 티비에 들어오셔서 그라스 티비에 들어오셔서 재생 목록 영문법 목차별로 들어오시면 오형식 구조의 개념 이해라는 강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강의도 참고해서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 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한번 참고 강의로 해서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 우리가 지각이나 사역동사에서 to 부정사의 to를 쓰면 안 된다. 그래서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죠. 그 보시면은 재생 목록에 보시면은 지각이나 사역동사에서 to를 빼야 되는 이유, 요런 것도 제가 강의로 따로 마련해 놨거든요. 그래서 어, 목차를 이렇게 보시면 지각 사역에서 지각 사역에서 to를 빼야 되는 이유 이렇게 해서 그것도 제가 강의를 올려놨어요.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 그냥 외웠는데 이런 원리 때문에 to를 빠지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자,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시험 범위가 오형식 구조에서 여기에 지각이나 사역동사가 오는 경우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와서 여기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드릴게요. 알겠죠? 자, 제일 중요한 건 오형식 구조는 일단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 거고, 그 다음 우리가 배우는 건 여기에 지각이나 사역이 아닌 일반 동사가 왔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온다라는 이 공식 전체 틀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아주 중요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to부정사가 오게 되면 이 앞에 있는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치 이 목적어가 주어처럼, 그 다음 여기는 이 목적격 보어, 즉 to부정사가 동사처럼 주동의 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오형식 동사는 마치 주어 동사를 두 번 쓴 듯한 효과가 나옵니다. 두 번 쓴 듯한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다른 문장으로 쓰면 주어 동사를 두 번 쓰려면 접속사를 넣어서 문장을 되게 길게 써야 되는데 오형식은 접속사를 쓰지 않고도 주어 동사를 두 번 쓴 듯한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짧게 쓰면서도 표현이 가능해서 상당히 사용 빈도가 높아요. 다른 형식에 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형식 구조는 반드시 거의 구구단처럼 구조로 명, 명확하게 머릿속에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의사항은 뭐냐? 우리가 보통 목적어 하면 을, 를로 해석이 되잖아요. 뭐뭐 을, 뭐뭐를 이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근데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냐? 오형식 구조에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마치 주어 동사처럼 관계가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목적어임에도 불구하고, 목적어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주어처럼, 주어처럼 은는 이가, 은는 이가의 은, 는, 이, 가의 주어처럼 해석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매끄럽다라는 거예요. 왜? 얘가 의미상의 주어니까. 의미상의 주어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우리 교재에 보시면 ask 목적어 to부정사에서 목적어에게 뭐뭐 해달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얘를 다 그냥 편의상 주어처럼 은는이가 가로 해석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 전체 개념을 이해하시는데 편해요. 편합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이렇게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일반 동사를 반드시 거의 암기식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지금 대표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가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ask 목적어 to 부정사, want 목적어 to 부정사, tell 목적어 to 부정사, advise 목적어 to 부정사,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물론 이거 외에도 더 있습니다. 저 밑에 교재 밑에 보시면 제가 추가로도 또 한 세 개 정도를 더 써놨어요. 이런 것들도 있고 추가로 써놨는데 지금 여기에서 나온 이 여섯 개가 사실 사용 빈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지금 대표 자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얘네들 구조를 가지고 개념을 설명한 뒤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얘네들도 똑같은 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얘네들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공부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ask 목적어 to 부정사 오형식 일반 동사여서 마치 얘가 주어 동사, 마치 얘가 주어 동사, 마치 얘가 주어 동사, 나머지도 다 똑같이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ask가 요청하다예요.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도록 요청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원하다, 뭐뭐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 다음 tell, 뭐뭐가 뭐뭐 하라고 말하다. 됐어요? advise 하면 충고하는 거죠. 뭐뭐가 뭐뭐 하라고 충고하다. 그 다음에 expect 기대하는 거죠. 뭐뭐가 뭐뭐 하기를 뭐뭐 할 거라고 기대하다, 예상하다 이런 표현이죠. allow 허락하다죠. 자, 목적어인 얘가, 즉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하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자, 예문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너는 부탁해야 한다. 자, 분명히 얘가 동사고 구조는 오형식 일반 동사여서 얘가 목적어고 to부정사인 얘가 목적격 보어지만 보어지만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얘는 마치 얘가 주어인 것 같고 얘가 동사인 것 같은 느낌이 성립을 된다 그랬잖아요. 왜? 얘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니까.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 을를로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너의 선생님이 너를 돕도록 부탁해라 이런 표현이죠. 얘가 이거 하도록 동사하다. 얘가 이거 하도록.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동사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동사하다. 자, 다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즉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전체 해석의 개념이에요. 알겠어요? 얘도 한번 해볼까요? 나는 원한다. 그가 정직하도록 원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나에게 있어서 그가 정직하도록 원한다. 그래서 얘가 마치 주어인 것 같고 얘가 마치 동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 실제 주어 동사가 아니라 실제로는 뭐예요? 실제로는 오형식인 거죠. 실제로는 당연히 오형식인 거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지만 마치 그가 정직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얘도 한번 해볼까요? 그 경찰관은 말했어요. 그를 말한 게 아니죠. 그가 뭐 하도록? 멈추도록 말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됐나요? 얘도요. 우리는 충고했습니다. 그들을 충고한 게 아니라 그들이 뭐 하도록? 그들의 돈을 절약하도록. 목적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나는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그를이 아니라 그 가 될 거라고, 작가가 될 거라고. 다 보세요. 다 은는 이가로, 목적어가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죠. 됐나요? 이게 바로 오형식 동사 자리에 이렇게 일반 동사가 오게 되면 뒤에 to부정사가 오게 되고 앞에 있는 목적어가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의 역할을 자동적으로 수행하게 됨으로써 벌어지는 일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밑에 포인트 한번 볼게요. to부정사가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한다. to부정사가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한다. to부정사의 부정형은 to 앞에 not을 쓴다. 자, 요 말은 무슨 얘기냐? 목적어가 주어고 to 부정사가 그 목적이나 동, 아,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한다라는 건, 상태나 동작을 설명하는 건 뭐가 하는 일이에요? 동사가 하는 일이죠. 동사가 하는 일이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쓸데없는 말, 앞에서 했던 말이고요. 그 다음에 not을 항상 not을 앞에 붙여야 되죠. to 앞에 붙여야 됩니다. 뒤에 붙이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not to이지, not to 띠리리이지, to not 띠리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됐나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들은요 허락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 호텔에서 흡연하는 것, 흡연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요 충고합니다. 나를이 아니라 내가 나의 집을 팔지 않도록 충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되는 거. 자, to sell이면 팔도록 충고합니다죠. 근데 여기에 부정어인 not이 들어가서 팔지 않도록 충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not을 붙일 때는 이렇게 to 부정사 앞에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 밑에서는 꼭 이 여섯 개만 요 구조로 쓰이는 게 아니라 추가로 이런 구조를 똑같이 쓸 수 있는 그 외의 동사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 모르는 단어의 뜻이 있다라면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서 제가 지우고 싶은 애를 어, 지워드릴게요. 어, 이런, 그러니까 굳이 이게 안 된다가 아니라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제가 지워드리는 것 뿐이에요. 요 두 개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알 필요가 없어요. 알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애들은 다 뭐가 어, 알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얘네가 오형식 일반 동사가 되고 얘네 뒤로 목적어 다음에 뭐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이렇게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는 문장으로 자주 등장하는 애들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뜻을 알아볼까요? Beg 하면 뭐예요? Beg 하면 구걸하는 거죠. 구걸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심하게, 절절하게 부탁하다 정도, 요청하다, 부탁하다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은 ask랑 느낌이 비슷하죠. 그죠? Encourage는 다 아시잖아요. 뭐뭐가 뭐뭐 하도록 격려하다 이런 표현이고, force 하면 뭐 하는 거예요? 강요하는 거죠. 막 힘으로 눌러서 강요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 invite도 지워주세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 다음 얘는 다 뭐 다 아시겠지만 명령하다죠? 그죠? 뭐뭐가 뭐뭐 하도록 명령하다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convince는 뭐 하는 거예요? 확신하는 거죠. 뭐뭐가 뭐뭐 하다라고 확신하다 이런 표현이고, persuade는 뭐 하는 거예요? 설득하다 이런 표현이죠. 얘는요, 경고하다 이런 표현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뭔가를 야기하다, 초래하다 이런 표현이고, compel하고 force는 거의 같은 의미예요. 강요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강요. 그 다음에 enable은 자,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있게 하다. 이런 정도. 자, 앞에 있는 여섯 개와 얘네 정도를 추가해서 머릿속에 알아두시고, 자, 이런 동사를 우리가 문장에서 만났을 때 뒤에 이런 패턴으로 자주 쓰이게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형식이 항상 일반 동사만 쓰는 건 아니죠. 여기에 지금 오늘 배운 여기에 이렇게 일반 동사가 오게 되면, 자, 여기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쓴다라고 배우셨죠. 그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역동사가 온다, 사역동사 make, have, let이 온다면 제가 참고 강의 들으시라고 했지만 여기에 to를 쓰시면 안 되죠. 그냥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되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각동사도 역시 여기에 to를 쓰면 안 되고 to를 쓰면 안 되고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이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뿐만 아니라 현재 분사 ing도 쓸 수가 있죠. 현재 분사 ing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이니까 기본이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이번 시험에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조금 상위권 학생들을 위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일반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find, 그 다음에 keep, leave라는 애는요, 이 뒤에 이 뒤에 일반 동사는 to부정사를 쓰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얘네는 되게 독특하게도, 얘네는 조금 독특한 애들이요. 독특하게도 여기에 지각동사처럼 현재 분사 ing를 쓰는 애들인데 아마 요 내용은 중학교 시험에, 중학교 이 학년 시험에서는 어, 등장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조금 고급스러운 내용이기 때문에 어찌 되었든 여러분들 요 세 개의 구조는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이번 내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얘에 해당하는 동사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구구단처럼 숙지를 해주셔야 되고, 그랬을 때 얘가 나왔을 때 여기에 반드시 뭘 써야 된다? to부정사를 써야 된다. 그 다음에 개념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뭐였죠? 이 목적어가 의미상의 뭐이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마치 얘가 주어, 그 다음 이 to부정사가 동사인 것처럼 해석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 해석의 전체 기준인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원칙을 명확하게 가지고 계시고 직독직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오형식 일반 동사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